오늘 그 기자회견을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답답한 때도 사실 있었어요. 어떤 한 기자의 질문이 아 그냥 꿰뚫어야 되는데 꿰뚫질 못하고 무슨 마음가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아, 마음가짐이야 항상 정돈되어 있지. 안 그래요? 아, 마음가짐을 물어봐 무슨. 그렇잖아요. 너무 뜬금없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예를 들어서 국회의장을 여당이 하고 있으면 견제 차원에서 법사위원장을 야당한테 주자든지 이렇게 딱딱 제도적으로 딱딱 떨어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마음가짐이 어떠십니까?
예. 음.
물어보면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면 끝나는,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나마 이재명 대통령이 친절하니까 기자가 무안할까 봐 계속 얘기해 주는 거지.
그죠. 그죠. 그
아니, 마음가짐이 어떠십니까? 그러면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이재명 대통령의 오늘 질문 원래 한 시간 반 하려다가 두 시간 하고 기자들하고 저는 기자들을 차별하지 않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음. 예, 그쵸, 그쵸. 음. 아, 오늘 랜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무슨 식당 가면 하듯이 <laughs> 명함으로, 명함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옛날에 그 기자회견 하면 항상 뭐 짜고 치네 또 뭐 아주 메이저만 먼저 대우해주나 이런 얘기 항상 나왔는데 이번엔 아예 랜덤으로 하니까 뭐 질문이 좀 그러긴 했어도 현실적으로 그분들 입장에서 매우 저는 오히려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럴 때는 좀 어느 정도 레벨 그 질문을 분야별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바운더리 안에서 예를 들면 지금까지 이런 질문이 나왔으면 그다음에 다른 분야의 질문을 해주세요.
그쵸, 그쵸. 그게 있죠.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의 묘를 살렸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그거가 조금 안 되다 보니 그래서 제가 기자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다 자기가 뭘 생각하고 질문하려고 해놨는데 딴 기자가 앞에서 질문했거나 좀 겹치는 것 같이 느낀다고 해서 자기네가 새로운 걸 생각해서 질문할 수는 없다.
음. 음.
왜냐면 그러려면 또 데스크하고도 미리 이게 협의가 돼야 되고 또 내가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다가 나중에 망신당하면 큰일 난다.
그렇죠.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합니다. 이 얘기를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러면 미리 좀 사전에 그 언론사들이나 기자들하고 먼저 조율해가지고 분야 분야별로 하나도 빠지지 않고 좀 했으면 좋았을 것을 이제 이 생각은 하나 했고 이제 그렇지 않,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동안에 윤석열 대통령이 매, 맨날 뭐라 그랬어요 그때 메이저냐 뭐 마이너냐 나눠가지고 이렇게 메이저 나온 사람만 우대하고 고대 뭐 뭐 씨비에스 이런 데만
음. 어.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좋아하고 뭐 우리 같이 좀 그러면 좀 그냥
음. 고대 씨비에스요? 저희 마이너예요, 거기서.
음.
<laughs> 저희 마이너 취급 당해가지고 인터뷰도
<laughs> 예, 어쨌든
예, 안
못했어요.
어,
됐네요. 예.
예.
에, 우리 우리 같은 사람은 그냥 좀
예, 그러니까.
예. 우리 같은
무시하고
예, 예.
사람들.
어, 어, 막 그런 게 너무 기분이 나빴는데 어, 이번에는 오히려 그렇게 안 해주니까 참 좋았고 또 하나는 사실 그게 되게 똑똑하고 용감하고 많이 알지 않으면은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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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저는 지난번에 문재인 전 대통령 때도 기자들하고 그냥 계속 질문했잖아요. 무한적으로 이렇게 무슨 질문할 건지는 미리 말은 안 들었어도 어쨌든 질문하고 대답하고 이걸 계속 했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번 것도 그와 좀 비슷하긴 했는데 이번이 더 조금 놀랐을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바운더리가 있었다고 내가 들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자기가 준비를 다 되-, 되어 있고 준비된 대통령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던 거라서 뭐 일단 삼십 일이니까 요 정도 수준에서 맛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백 일, 뭐 육 개월, 일 년 이래가지고 좀 더 나아지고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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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 차라리 이 어떤 정치 경제와 관련해 가지고는 예를 들어서 뭐 중앙 언론끼리 명함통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넣어서 이렇게 하고, 또 지방지들끼리 또 명함 넣어가지고 지방 거 이렇게 하고, 또
네.
그것도 그런 것도
아, 그, 그, 어,
경제지들끼리 이렇게 그,
좋죠.
괜찮네.
예, 예.
그룹핑을 해서 문제를 뭐, 뭐 질문을 한 이십 개를 한다고 하면 삼삼삼삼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섹, 섹터를 좀 나눠서. 음. 음.
그렇지.
음.
생각하니까 그 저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저는 그, 그래서 오늘 한번 찾아봤어요. 이게 지금 이번에는 인수위가 없이 시작을 했으니까 한 달 만에 이제 기자회견을 여셨는데 보통 이제 취임 백 일에 열어요.
음.
보통 통상 대통령들이. 그래서 이제 윤석열 때 한번 찾아봤거든요.
네.
제가 그때 이제 용와대에 있었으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입니다.
음, 없었어. 음, 음, 음.
예, 그래서 간만에 이제 찾아봤는데
음.
네.
야, 또 엊그제처럼 새록새록 하더라고.
음.
이제 그때는 또 이제 대통령 됐답시고
<laughs>
네.
그때도 정확하게 이렇게 했어요. 그 용와대에서 했거든요, 그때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미리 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소위 말해서 오늘 보시면 어, 저는 이거 노영희 변호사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오늘 조중동 한겨레 경향. 소위 말해서 신문 메이저 오 대 신문이 단 하나도 질문 못했습니다.
그쵸.
네.
네, 왜? 명함통에서 찾으니까. <laughs> 명함통에서 하는데 무슨 조중동 한겨레 경향은 뭐 예를 들면 얘네는 명, 뭐 명함 일 점 오 배입니까? 또는 뭐 자석 붙어 있어요?
네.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어차피 n분의 일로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메이저 마이, 마이너를 나누는 것도 굉장히 구시대적이지만 우리는 방금 말한 주제가 좀 다양화됐으면 좋겠다.
음. 맞아요.
그치.
음.
요 정도 측면은 오케이.
네, 네.
음.
근데 이거를 오늘 제가 이제 전화 싹 돌려보니까 출입 기자들이 입이 대빨 나와 있더만.
음. 음.
그렇지,
<laughs>
아.
나오겠지.
예,
에.
음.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근데 저한테 이제 요새는 거칠게 말 안 해.
에.
왜? 내가 여기서 말할까 봐.
에.
어!
<laughs>
<laughs>
<laughs> 예, 우리 이 채널이
예.
어.
진짜 많이 했을 때 저한테 겨, 적나라하게 다 얘기해 줬거든. 야, 이씨 뭐 홍보
어.
어.
수석이 말이 되니 많이 하다가 요새 질문하는 기자 조금 떴습니다.
어어.
<gasps>
아이고.
그래서 이
어머나.
예.
사람들도 주워 듣는 게 있어. 야, 이정주가 말하더라.
예예예.
내 말하더라. <laughs>
<laughs> 아, 그럼요.
아니, 이정주도 떴어요. 어,
아, 저요.
예.
어.
사실 근데 이정주는
아, 저요.
어.
사실 이 질문하는 기자로 인해서 이제 재발견이 된 거지, 그 전부터 이제 우리 보좌관들이나 당직자들이나
음. 음.
아, 원래 홀
정치 고관여자들은 얘는 불독이다.
아, 뭐?
예, 감사.
걸레 물어뜯으면 끝난다.
아, 불독이다?
예, 왜? 그러니까 취재력이 좋고 집요하더라고 얘가.
어. 근데 취지 하나 틀렸던데.
뭐 하나만 틀렸겠어요.
뭐요?
<laughs>
<laughs> 아니야, 일을 많이 하니까 틀리는 것도 많은 거지.
감사합니다. 와.
예, 일을 안 하면은 틀리는 게 없습니다.
와, 이게 피해 실드 이런 느낌이구나.
예, 예, 예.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비, 비서실장, 비서실장이 이런 사람 나야 되구나.
정말 잘한다. <laughs> 강성필 나 쫓아다녀야 돼, 이제 앞으로.
아, 저 이해됐어요.
이해됐지?
예, 예.
어, 그 황, 황금 마우스가 그냥 생기는 게 아닙니다.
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아무 실패도 하지 않죠.
아, 그러니까,
예,
예,
어, 그러니까 청문회 통과해 무조건.
많이 하다.
예.
음, 그, 근데 여러 가지 질문이 나왔는데 이 중에, 이 중에서 뭐 민생지원금도 나왔고 뭐 재정 문제도
네.
네.
있고 그 여소야대 근데 이런 문제인데 부동산.
네.
음.
사실 이게 부동산 이게 맛배기일 뿐이다. 육억 원 대출 그 지금 대출 정책 한도 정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근데 마지막에 그 질문이 나오니까 왜냐면 그 이제 송종호 선배라고 서울경제 선배인데
네네네.
네.
그 이게 계속 랜덤으로 돌리다 보니까 사실은 부동산 질문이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음.
그분이 부탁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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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송종호, 예, 저 앞에 있는 송종호 기자가 한 번 더 한 탭은 더 간 거야.
맞아.
그래서 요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필요한 질문이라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답변이 충격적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 대통령이 그냥 대놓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시장에 시그널을 준 거거든요. 맛배기다. 어, 이 육억 원은 여러분 생각할 때 뭐 충격제라 생각하는데 나 더 갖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수요 억제책과 이제 공급책까지 한 번에 들고 있다.
네.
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이거는 의도적이라 보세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말씀도 하셨잖아요.
음, 음, 예,
경제는 심리고 부동산도 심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마음, 그러니까 확신이 들면은 빚을 내서라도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내가 돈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도 야 이제는 집으로 돈 버는 시대가 끝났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런 다행인 거는 전문가들이 쉽게 말해서 이제 육억인 거잖아요. 육억.
그죠.
그러니까 간단해.
대출 한도가 육억이야, 맥스.
어, 대출 한도는 육억이니까 네가 빚낼 능력이 있으면은, 아, 집 살 능력 있으면 사.
음,
대신에 거기 가서 이제 살아야 돼.
그죠.
이게, 이게 가장 포인트거든.
육 개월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 저도 이제 몰랐는데 이번 이제 하도 많은 전문가들이 평가를 하니까 뭐 육억 정도를 빌리려면 연봉이 최소한 일억 정도는 넘는 사람들이 육억 정도를 빌려서 제대로 된 상환을 하고 갚을 수가 있는 거지, 그 이하의 수입을 가진 사람들은 실상 갚을 수 없는 빚을 낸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가계부채가 쌓이게 되는 것이고, 이러다 집값이 폭락해버리면 또 경제가 흔들리고 이제 그런 차원인 거고, 또 집을 갭투자로 투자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실수요자가 아니니까 이제는 무조건 내가 들어가서 살 사람만 사라는 이 딱 두 가지를 강력하게 했다고 보는데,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음, 음, 음,
그 오늘 진성준 이제 민주당 정책위 의장은 사실 이것 가지고도 부족하면 우리는 세금으로도 규제하겠다라고까지 말을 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제 세제 정책 쓸 수 있다.
예, 예, 쓸 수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문제는 있는데, 어쨌든 그 저는 이번 그 대책을 보면서 또 이런 평가가 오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과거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는 조금 시간차로 늦으면서 잼만 계속 날렸는데, 어, 찔끔찔끔.
음. 맞아요. 찔끔찔끔한.
근데 이재명은 그동안 어, 보지 못했던 강력한 거를 한 방에 했다.
음, 음,
그래서 어, 이번에는 조금 다를 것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조금 철학적인 문제인데 저는 이재명 정부의 성패는 가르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부동산이 전 눈앞에 닥친 숙제라고 해요.
음. 어,
저는 뭐 다른 거 다 잘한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을 이번에 좀 해결하지 못하면 저는 이 정부 정부가 어, 상당히 흠집 날 수가 있다고, 흠집 나요.
음, 음,
그래서 이 문제만큼 반드시 해결해야 돼요.
음.
근데
근데 부동산 정책을 성공시키는 정부가 있어요? 나는 그거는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억제하거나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그거를 이재명 정부가 무조건 해내야 된다, 무조건 해낼 수밖에 없을 것이다, 못 해내면 멍청한 거다, 잘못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음.
음.
매우 위험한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정부든 그 부동산 정책에서 성공한 정부는
음.
음.
없어요.
근데 이제 음.
그 성공의 기준은 뭔가요, 그럼?
그러니까 지금 그것도 그럴 거예요.
근데 이 어떤 전문가가 또 어떤 말을 하냐면
예.
음.
사실 이 부동산 정책이라는 게 집값이 오른다는 게 사실 그 정부에서 시작된 정책 때문에 오르는 게 아니라 세계적인 그 전 단계에서의 다 징후들이 있는 것이고 그런 것의 효과가 그 다음에 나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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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윤석열 정부 때는 금리가 올랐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집을 많이 안 샀잖아요.
그쵸.
근데 그것은 문재인 정부 때부터 있었던 것들, 코로나라든지 여러 가지 세계적인 금리가 올랐고 이런 것 때문에 한 것을 이 윤석열이 혜택을 본 것도 있고 또 이 문재인 정부도 사실 뭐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 전 단계에서 박근혜 때 빚내서 집 사라 라고 해서 올린 측면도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음, 그쵸. 음. 그쵸. 초이노믹스.
그런데 이제 결론은 뭐냐면 변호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것은 그런 누가 또 이런 말을 해요. 그럼 도대체 어느 정부 때 공급을 그렇게 많이 했냐?
음.
항상 공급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근데 그런 정부가 실상 없었다라고 전문가들 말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문재인 정부에서 집값이 많이 올랐고 저도 그때 집을 사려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나도 열심히 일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 받아 살려고 하는데 대출을 안 해주는 거야.
음.
그래서 너무 화가 나더라고. 근데 그 심리라는 거 옆에 있는 이정주는 집 사가지고 올라가지고 막 어, 좋아하는데 어 그렇지.
음. 음. 아, 저 가정을 하시는 거죠?
다 당신하고 나하고 같이 아는 기자야.
저도 뭐. 예, 예.
그렇게 어떤 기자가 집을 샀어요.
예. 음.
대치동에. 근데 그래서 걔는 기자들이 불쌍하다고 그 술 먹을 때 품바이도 빼줬어.
왜 불쌍해?
아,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이, 이자, 이자 많이
물려
박근혜 때 박근혜 때 빚, 어, 빚내서 사라고 해가지고
나가니까? 야, 영끌.
어.
걔는 원래 거기서 자란 애기 때문에 뭐 재수 씨도 거기 사람이기 때문에 살아야 돼 거기서.
어.
그래서 이제 실수요자야 걔는.
어.
그래서 이제 빚을 엄청 내서 샀는데 결국 걔는 이제
음. 음.
와.
박근혜 정부 끝나고 나서 문재인 정부 때 완전 위너
와,
그러네,
돼버렸지.
그러네요.
어, 십몇 억을
그러네.
회사 다녀요? 회사 퇴사했을 것 같은데?
지금도 다녀.
<laughs> 다녀요?
십몇 억을 벌었어 걔는.
근데 나는 그런 것 되게 부럽기도 하고 좋기도 하는데 이 대한민국의 부동산 정책을 잘 하려면 이 지방하고 이 서울의 격차를 줄이는 게 사실은 가장 먼저 돼야 될 것 같아요.
야. 음. 그렇죠.
음.
내가 보면은 서울에 되게 비싼 집들이 되게 좁아요.
좁아요. 예.
생각보다. 되게 그 똑같 예를 들면 삼십 평이라고 칩시다.
음.
그럼 삼십 평이 지방에 내려가면은 육십 평짜리가 삼십 평의 삼분의 일 가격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서울에서는 뭐 다 아시다시피
음.
음.
난 이해가 안 가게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라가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 사실 그 정도 가, 값어치를 하냐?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땐 버블이거든.
음. 음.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람들에게 왜 그럼 그 집을 너는 그 많은 돈을 주고 사냐?
음.
지방에 가서 살 수 있을 텐데 더 좋게 편하게.
음.
그러면 아니 서울의 모든 것이 다 중심으로 다 가 있기 때문이지 어쩔 수 없지 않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게 따지면 머리가 너무 이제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해결하는 방법은 음.
음.
물론 해결이 완벽히는 안 되겠지만 저는 지방에 지방에 있는 그 수준을 서울에 있는 수준하고 비슷하게 맞춰주든지 해가지고 이걸 먼저 해결하는 정책을 많이 내야
음. 음.
그게 오극 삼특이죠.
음.
어
음.
음.
오늘, 오늘 얘기
그렇게 돼야 될 것
예, 예,
나오는.
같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음.
예.
그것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오극 삼특이 뭐예요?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강원도 그다음에 전북, 제주도는 이 특별시로 해가지고 세 개로 이제 묶을 데가 없으니까 삼특으로 놔두고 티케이 부, 부울경 그다음에 광주 전남 이렇게 묶어가지고 충북 이렇게 무, 덩어리로 묶어놔야지.
음. 음. 어.
예.
메가시티처럼 이제 묶어서 이제
어. 그러니까 덩치 큰 다섯 서울같이 덩치 큰 다섯 개를 모아놔야지 사람도 이렇게 많고 사람이 일단 수요가 있어야 공급이 있다는 경제 원리가 있는 것처럼 사실 아니 극장에 극장을 지나도 누가 보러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내 사람이 많이 있게 이제 지방도 모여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대통령이 말한 정책 중에 하나가 수요를 억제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수요 억제책.
수요를 어떻게 억제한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수요 억제책은 뭐 우리 부동산 방송은 아닌데 제가 말씀 저도 저도 취재 많으니까
어.
우리 삼 퍼센트네. <laughs> 원, 투, 쓰리 삼 퍼센트.
예, 삼 퍼센트 할까요?
어.
그러니까 엄밀히 말씀드리면 부동산 정책이 총 세 개의 화살로 조율하는 거예요. 수요 공급 곡선에서 공급 곡선은 이제 때, 때려박는 거, 때려박는 거,
어. 어. 공급을 늘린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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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때려박는 거고 그 공급에서 뭐 공공임대주택이니 뭐니 필요 없어요.
음.
그거는 때려박는 걸로 되는 거고 수요는 두 개예요. 집을 사기 전에 왜냐면 집이라는 상품이 굉장히 특수한 게 뭐냐면 완전 경쟁 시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수입이 불가능해. 집은 수입이, 토지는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는 공급 제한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사기 전에 보통 대출을 받아요. 액수가 비싸고 이게 독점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이게 이제 우리나라는 후분양제가 아니기 때문에 선분양제 때문에 나온 제도인데 그래서 대출 정책이 일 번이에요.
그렇지. 예, 예, 예. 음,
수요에 그걸 사기 전에 때리는 게 대출 정책.
음,
그리고 사고 나서 어? 내가 육억까지 미만했는데 사? 그래, 너 좋아.
음.
이제 거기서도 수요를 낮추려면 세제 정책으로 들어가요.
그러지.
그러니까 물건을 사, 아파트를 사기 전과 산 후에로 나뉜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수요 정책은 두 개고 세제와 대출.
음.
그리고 공급 정책은 이제 짓는 걸로.
그렇지.
요, 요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음. 보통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윤석열이 얼마나 멍청한 놈이냐면 이천이십삼 년 있잖아요.
음.
임기 초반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 연준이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있었어요. 네, 집값이 잡히고 있었다고. 음. 물론 그 너무 급격한 하락은 경제 신용, 신용경색에 충격을 주죠.
그렇지, 안 좋죠. 예, 예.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근데 원희룡 장관 때인데 보금자리 주택부터 시작해서 신생아 특례 백조 풀었어요.
음. 그렇지. 론으로 해가지고 막, 예, 맞아요.
예, 금리가 알아서 올라가고 있는데 시장에 백조를 풀어버려요.
예, 예, 맞아.
그 핑계로. 그러니까 내려오던 게 다시 올라가지.
그렇지.
그리고 그 유동성이 그대로 지금 반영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값 잡는 게 쉽, 쉽지 않아요, 사실은.
근데 또 하여튼 대출을 규제하면은 또 어떤 서운함이 있냐면 없는 사람들은 진짜 이제 대출을 받아가지고 차곡차곡 갚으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대출을 이렇게 육억까지 안 해줘 버리면 쉽게 말해서 자기들은 절대로 어 뭐 강남은 고사하고 마용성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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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계속 어 외부로 나가야 되는 이런 어떤 소외되는 수도 있다. 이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부분까지도 결국 저는 이제 공급으로 때려 박아서 해결해야 됩니다.
네. 음.
별 수 없어요.
네.
예, 별 수 없어요. 한번 각오를 하고.
네. 일단 봅시다.
예.